알았어.
아니 일 티어가 이거 시작 전에 봐봐.
오, 한다고?
아니 하, 하율아 누리야, 이 일 티어가 시작 전에 이런 거 차 어디서 구해서 뭐 들어가서 어디 가서 파밍해라 이런 거 다 정해줘야 되는데 저 새끼 봐.
그러네.
아, 일 티어 때 그런 거 안 정해주지 않았어?
나 뭔 소리야. 난 다 정해주는, 나 눈높이 호도하는데.
뭐
야 하율아, 너한테 제일 잘해줬어. 뭔 소리야.
오빠, 왜 우리 어디서 내리고 이런 거 얘기 안 해주냐고 대리 오빠가 찡찡대.
뭐라 하라던데, 오빠한테?
맞아. 오빠한테 좀 뭐라 해달래.
와, 이 이간질러들.
여자가 말해야 듣는데.
맞아.
와, 이 이간질러들 봐라. 역겹다 역겨워. 효범아 저런 거 믿는 거 아니지? 와 진짜.
나는 내 얼굴이
아니
언니 그거 알아?
응?
오늘 김대휘 구독닉 바꾸려다가 일사구 점 벨라미로 바꿨다?
진짜?
응. 진짜 개멍청하지.
김대휘 먹어.
어, 대휘
부캐 김대휘 먹어버려야겠다. 내가 오늘 부캐로 김대휘 먹어버린다.
이미 먹혔어.
<laughs>
맞지?
오늘, 오늘 웃음기 빼고 간다.
아,
일부 좋았잖아 대휘야.
음. 레도 대탄 앞고다리 다 필요. 그리고 스르륵이랑 베릴 있으면 말 좀 해줘.
여기 베릴.
핑 찍어놔.
오케이, 여기 스르륵도 있다. 옆방에.
오케이.
음, 좋다.
너 그거 내, 내 거야 혹시? 뭐야?
뭐? 아니? 내 건데?
나 자, 진짜 장난하지 마. 내 거야 진짜.
아, 내 거야. 지랄하지 마. 뭔 소리야.
아니 내 거야. 아니 이거 내가 가져와. 아 여기 여기 아, 미, 아 여긴 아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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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네 내 거.
어, <laughs> 진짜.
오빠 여기 수선이 있다.
어 챙겨 챙겨놔주라. 탄 좀만 버리고 챙겨놔줘. 탄 내가 줄게.
아, 오탄 많아?
아니 나 칠 탄.
근데 탄을 어떻게 줘?
아 예, 뒤져봐 한번. 쏘리.
음.
이 번 차고 있대 하율아. 좀 오른쪽으로. 어
도로 가, 도로 가 그냥. 나오면 돼?
내가 효범이랑 여기 있을게.
어, 안 되겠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쪽으로 오라고 했어 뭐. 나 따라와 그냥 나 따라와.
어 알겠어.
내가 총알 먹어줄게. 내가 총알 먹어줄게. 그냥 쭉 가, 쭉 가.
안 돼.
이거 스카이라이프까지 가. 스카이라이프까지. 내가 총알 먹을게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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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카이라이프. 왼쪽 스카이라이프. 어 들어가 들어가. 이게 천천히 들어와.
아 씨발 제발.
들어오면 설치. 어?
아!
뭐야, 오빠 왜 걸로 내렸어?
아 일로 내려줬어 씨발.
<laughs>
대휘.
누리 누리 용돈 줘?
응.
너 유튜브 조회수 한 번이 내, 내 오늘 별풍 받은 거 아니야?
뭔 소리야.
유튜브 <laughs> 영상 하나 올리면 오늘 내 별풍 받은.
<laughs> 뭔 소리야. 아니, 대휘.
왜, 왜, 왜?
그거는 삼만 개 받았잖아.
어.
칠월달 별풍, 별풍선 삼만 개야?
아, 씨발, 얘 비, 아, 얘 비꼬네.
<laughs>
라고 할 뻔 장난한 거지.
아니 쟤, 아,
우리 약간 한 방이 있네.
<laughs> 쪼크 쪼크.
쟤 학고 멸시한다니까?
<laughs> 뭔 소리야?
아 진짜로?
뭔 소리야?
쟤도 사람들이 실체 알아야 돼. 너 유튜브에 악인전이라고 있거든, 악인전?
그거 알아.
어.
나 그거 봤어.
너 조만간 거기 제보해줄게.
<laughs> 뭘로 제보할 건데?
<laughs>
그냥 여러 가지 내가 찾아볼게 한번.
<laughs>
누리, 누리는 부산 어디 살아?
나 그거 말 안 했는데?
그 이번 기회에 얘기하자 그러면.
안 해.
<laughs>
<laughs>
누리야 나한테만 카톡으로 보내줘봐.
어.
가서 아이스크림
집 주소, 집 주소까지 보내줘. 너 아파트 살아?
아니?
그러면 일반 가정집?
아니?
오, 빌라?
아, 이 뭐라 해? 소형 아파트?
어? 아, 소, 아, 막 살짝 오피스텔 느낌인가?
어.
사상구.
응.
사상구 좋지.
만약에 일 번에 있으면은 오른쪽 먹.
아, 뭐해!
왜, 왜, 왜?
아, 잘못 친 거야. 미안해.
아, 진짜 장난치잖아. 아, 형아, 이런 것 좀 기강 좀 잡아라.
대휘야.
없지, 오빠도.
내가 먼저 장난쳤어.
아니 괜찮다고 해줘 대휘야.
안 괜찮은데 어떻게 괜찮다, 씨발.
<laughs>
빨리 가야 되는데 일 분 일 초가 지금 소중한데 지금.
아니야 괜찮아. 또 우리 빈대 가면 되지 또 여유 있게.
<laughs>
우리가 또 프로 짬밥이 있는데.
대위 잡는 레이지네. 행복하다.
아씨. 얘네 싸운다. 얘네 싸우거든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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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얘 능선
뒤에, 뒤에, 우리 앞에 차 간다. 대휘야.
확인했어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하나 개피. 내, 내, 앞, 내 앞에 둘? 이거 찍어봐 능선에서. 하일 세워서 봐봐. 하일 세워서 봐봐. 나이스. 끝났고.
더 있잖아.
우리 거점 일 번으로 만들어. 거점 일 번으로.
응,
그 능선 올라가던 애 죽은 것 같은데?
집은 뭐?
아 죽었어 죽었어.
그러면 이거 집 빈 거 아니야?
야 이거 외포로 가가지고 일 번 먹어라. 이거 외포로 가가지고 일 번.
집 있네?
아 일 번 먹어. 해안까지 먹어봐. 일 번 해안까지 먹어봐. 그럼 일 번 깔끔하게 픽업해줘 누리야.
근데 나 차 없는데 차 누리야?
기다려봐. 가는 중. 운전대 양발게 언니.
아 챙겨도 돼?
될 것 같아.
아 챙겨도 돼? 어 이거 싫어 어.
어, 좋은데?
어 이러면은 외포 막아야 돼.
이렇게 막아야겠다.
이거 이러면 오른각은 볼 필요 없고 왼각 막을 준비해야겠다, 얘들아.
어 노란 노란 여기 일 번 빠져야 되니까.
아직 왕관에도 있.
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. 나 전력에서 뛰어내려버려. 이 층 집으로 오른쪽 이 층 집으로 오른쪽 이 층 집으로 떨어져.
아, 저걸 못 잡았.
오케이 됐어. 됐어.
맞아.
내려가. 뒤진 거 같은데 설마? 포로꼬리야 그냥. 나이스 끝났다.
아이,
야, 하율아!
이거 차 타고 먼저 일 번 다시 나가줘.
왜?
느낌 있는데?
내가 아 있었어.
오빠 차 어딨어?
왼각 펼쳐놔.
이미 먹었, 어, 먹었.
왕관집, 왕관집.
여,
저쪽으로 진행 못하지?
여기서 한번 쓰자. 여기 한번 쓰자. 여기 한번 쓰자 대휘야.
우리 괜찮은
오른쪽에 있다. 이번에 있어?
다 간다. 도킹해야 돼.
나 이거 먼저 갈게 이거.
어.
나 걸어서 가도 돼?
안 돼.
아니, 차가 도킹해야 돼.
차 끌고 와야 돼.
뒤에서.
정확히 핑 찍어줄게 여기.
각 나와도 탄 박히기 전까지 해봐. 보인다.
차에 있어 애들?
하나 기절이야?
나이스.
푸시 가도 돼. 대기야 푸시 가도 돼. 못 가면서 왼쪽으로 푸시 가도 돼. 하이, 하이가 어그로 먹어줘. 하이 오른쪽으로 감아가면서 계속 해줘.
에어 잘했어.
끄트머리 하나, 끄트머리. 끄트머리 라스트, 끄트머리 라스트.
해줘야 돼.
여기, 여기 일 번, 일 번 라스트.
아 확인 확인 확인.
해줘야 돼.
침착하게. 나이스.
끝났어.
나이스.
괜찮아, 괜찮아. 이거 킬 포인트 많이 챙겼고.
나 칠 킬 했어.
칠 킬?
오!
나이스.
어.
왜 이렇게 많이 했어?
나 왼쪽 위에 한번 보자. 똥강 다리 기다려. 똥강 다리.
보인다 저기.
어.
나 봤나?
그냥 능선에 매달려 있던 거 아니면 왼쪽.
그게 나을 것 같아.
어, 시야가 좀 애매해. 오른쪽 꼭대기?
맞는데.
잘 먹을게요.
나이스.
그거 쏘면 안 돼, 근데. 그거 쏘면 너 바로 찍혀. 너 바로 찍혀. 기절kill이면 쏘.
오, 오른쪽 따개비 오빠 봤다?
나무로 엎어, 나무로 엎어, 나무로, 나무로, 나무로. 됐어, 됐어. 피해, 피해. 왼쪽으로 가면 안 돼? 왼쪽 잡아. 붙어서 생각하지, 나는.
아, 깜짝아.
아 위에서 봤네. 왼쪽 위에서.
여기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아, 놀래라.
아 근데 아 얘네가 아래서 그냥 올라가줬네 다. 맞지?
잘했어, 잘했어.
이거 사운드 못 들어가지고.
몇, 킬 그래도 많이 한 거 같아.
나
대휘는 몇 킬이야?
나 삼.
나 킬 못했어.
하율이가 칠 킬이라며.
사금, 십사 금 먹었네.
어.
잘했네.
잘했다.
<gasps> 잘했다.
누리야, 삼 라운드 때 총 쏘자? 총 쏘게 해줄게.
응.
야.
나도.